조그마한 거에도 자존심이 상해서 울그락불그락 소리 지르며 성질 낼 때 주님은 십자가 위에서 한마디 말씀하지 않으시고 아버지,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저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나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어찌하여 나를 죽이시고 저들을 살리십니까 하나님? 그리고 나서 하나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외마디 외치신 후에 운명하셨습니다. 다 이루었다. 십자가에서 내 모든 죄의 문제를, 하나님을 떠난 문제를 예수님 십자가에서 완성하시고 다 이루셨습니다. 할 때 하나님 내 안에서 뭔가 묶여있고 잡혀있던 것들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가운데 끊지 못한 습관을 주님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선포할 때에 끊지 못했던 세상과의 모든 중독이 끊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모든 성격을 하나님 다시 만들어 주시옵소서. 이제는 내 소원이 아니라, 나의 꿈이 아니라, 나의 자랑이 아니라, 스카이 캐슬을 바라보면서 높은 곳으로 올라가고자 함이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하나님의 삶이 예배가 되는 그런 예배자로 주님 살아가길 원합니다. 주님 임하시옵소서. 성령님 임하시옵소서. 우리 주여 세 번 부르고 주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이 수련회 기간 동안에 하나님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존재를 발견하며 이 세상 가운데 선한 영향력을 나타낼 수 있는 귀한 당신의 아들, 딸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밤에 오순절 성령의 강림하심 같이 각 사람 각 사람에게 말씀하여 주셨고 터치하여 주셨고 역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저들 안에 심겨진 그 성령의 놀라운 역사가 이제 저들의 삶 가운데 폭발적으로 역사하며 이제 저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타나서 저들의 삶이 하나님 안에서 위대한 인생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직은 이 모든 것들이 낯선 친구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심령 가운데 심겨진 성령이여, 저들의 영혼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위대한 일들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죽전지구촌교회 청소년 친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위대한 하나님께 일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밤에 함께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